프로의 벽을 넘나드는 유신고를 상대로 불꽃 파이터즈는 과연 어떤 드라마를 써내려갔을까요? 특히 오늘 팀의 막내이자 임스타였던 임상우 선수의 마지막 타석은 왜 모두의 눈시울을 붉게 만들었을까요? 오늘 저녁 파이터즈 파크에서 펼쳐진 불꽃 파이터즈와 유신고의 맞대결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녹화를 넘어선 운명적인 드라마였다. 구장의 첫 공식 직관이 갖는 상징적인 의미도 컸지만 무엇보다 이 경기는 파이터즈의 심장 임상우가 팀 유니폼을 입고 서는 마지막 무대라는 점에서 비장미마저 감돌았다. 관중들의 시선은 일제히 임상우에게 꽂혔고 팀 동료들 역시 그가 영웅적인 피날레를 장식해주기를 간절히 염원했다. 경기의 초반부터 후반까지 유신고의 프로급 기량에 밀리지 않으려 애쓰던 파이터즈는 수세에 몰리는 순간마다 임상우의 역동적인 플레이에 기대어 숨통을 트었다. 특히 그가 보여준 완벽한 수비는 단순한 호수비를 넘어 경기의 흐름을 단숨에 파이터즈 쪽으로 끌어오는 마력과도 같았다. 마치 그라운드에 드리워진 무거운 패배의 기운을 홀로 걷어내는 듯 몸을 던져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내는 임상우의 분투는 파이터즈 형님들의 감탄을 자아내며 팀의 사기를 극한으로 끌어올렸다. 그러나 그의 진정한 하이라이트는 마지막 타석에서 터져나왔다. 팀의 모든 기대와 개인의 간절함이 응축된 그 순간, 임상우가 매서운 방망이로 유신고 마운드를 공략했을 때 그가 임상우를 넘어 진정한 마법사가 되는 순간이 목격되었다. 이 단 한 번의 경기가 그의 선수 생활 전체를 아우르는 가장 뜨거운 안녕이 될 수 있을지 팬들은 숨죽이며 그 결말을 기다리고 있다. 투수 이대은의 심리적 회복은 이번 경기의 가장 드라마틱한 반전이었다. 프로 선수 못지않은 경기력을 자랑하는 유신고 타선 앞에서 이대은은 초반 잠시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으나 야수들이 보여준 필사적인 수비에 힘입어 놀라운 속도로 멘탈을 부여잡았다. 특히 임상우를 비롯한 내야수들의 몸을 사리지 않는 플레이는 마운드 위의 이대은에게 강력한 심리적 방파제가 되어주었다. 그는 이 순간을 놓치지 않고 그를 상징하는 도른자 눈빛으로 상대 타자를 압도하며 자신의 본래 위력을 서서히 되찾기 시작했다. 투구 폼의 묵직함이 더해졌고 구위는 상대의 타이밍을 완전히 뺏는 절묘함을 갖추었다. 야구에서 투수의 심리는 전염성이 강하다. 만약 이대은이 한 번 더 무너졌다면 파이터즈의 승리는 요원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는 동료들의 헌신에 응답하듯 흔들림 없는 에이스의 모습으로 돌아와 유신고의 기습적인 판 흔들기를 철저히 봉쇄했다. 이대은의 강력한 투구와 유신고 타선의 철저한 봉쇄 시도는 마치 창과 방패의 대결처럼 경기의 몰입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으며 이는 단순한 투구 이상의 한 선수의 정신력이 팀 전체에 미치는 긍정적인 파급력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경기 후반 승부처에서 터져나온 김성근 감독의 지략은 노련한 편집자와 코치가 극의 클라이맥스를 설계하듯 치밀했다.
불꽃 파이터즈의 벤치에서 김 감독은 타석을 준비하는 정근우를 불러세워 짧고 굵은 조언을 건넸다. 이는 단순한 감독의 지시가 아닌 프로 시절 오랜 기간 함께하며 쌓아온 신뢰를 바탕으로 한 전술적 멘토링이었다. 정근우는 이러한 김 감독의 위중을 정확히 파악하고 찰떡같이 작전을 수행해냈으며 그 결과는 김성근 감독의 얼굴에서 역대급 리액션을 이끌어냈다. 해설진조차 놀라게 한 이 특급 칭찬은 정근우의 플레이가 얼마나 결정적이었는지를 방증한다. 정근우의 별명인 악마는 그가 가진 영리하고 집요한 플레이 스타일을 대변하는데, 이번 경기에서 그는 그 악마적인 집중력으로 유신고 수비를 붕괴시켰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김 감독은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기 위해 모두가 예상치 못한 비장의 대타 카드를 꺼내들었다. 대타 기용은 해설진을 화들짝 놀라게 했고 유신고 벤치는 급히 수비 전열을 정비하는 긴박한 상황이 연출되었다. 이 대타 작전은 파이터즈가 승부에 얼마나 진심으로 임하고 있는지, 그리고 김성근 감독이 이 한 경기에 걸고 있는 승부욕이 얼마나 거대한지를 보여주는 가장 명확한 증거였다. 한시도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최대 승부처에서 이 파이터즈의 비장의 카드가 과연 흐름을 완전히 가져올 수 있었을지 초미의 관심사다. 이 경기의 뜨거운 열기 뒤편에서 이번 에피소드가 가장 충격적이고 주목할 만한 이유는 바로 제이티비씨 최강야구와 스튜디오 씨원 불꽃야구 간의 콘텐츠 저작권 분쟁이 법적 공방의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다는 사실 때문이다. 이 두 프로그램의 갈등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한국 방송 제작 생태계에서 아이디어의 원시 저작권과 계약에 의한 저작권 이전이 얼마나 복잡하게 얽힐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지난 삼월 불꽃야구가 론칭된 이후 제이티비씨는 스튜디오 씨원과 장시원 피디를 상대로 저작권 침해 금지 청구 본안 소송을 제기했으며 이어 가처분 신청까지 불사하며 강경하게 대응했다. 스튜디오 씨원 측은 제이티비씨가 최강야구 시즌사를 앞두고 제작비 과다 청구 등의 문제를 거론하며 계약을 종료하고 제작진을 교체하자 제이티비씨가 사실관계를 심각하게 왜곡한 명예훼손했다며 맞섰고 불꽃야구를 독자적으로 론칭했다. 장시원 피디의 주장처럼 최강야구로 명명된 야구 프로그램에 관한 아이디어가 저작권 보호 대상이 된다면 그 권리는 창작자인 시원에 있다는 논리는 콘텐츠 제작자로서의 정당성을 확보하려는 시도였다. 그는 제이티비씨가 가진 권리는 촬영물 납품을 위한 공동제작 계약에 정해진 바에 따라 이미 촬영된 영상물에 대한 저작권을 오티티 판매, 재전송 등을 목적으로 원시 저작권자인 시원으로부터 이전받은 것뿐이라고 날을 세웠다. 이는 프로그램의 포맷과 기획 의도 자체가 아닌 제작된 결과물에 대한 제한적인 권리만을 제이티비씨가 소유하고 있다는 주장이었다.
그러나 제이티비씨는 이에 굴하지 않고 더욱 강경하게 대응했다. 고소장에는 저작권법 위반, 상표법 위반, 업무상 배임, 심지어 시원 측의 전자기록 손괴 및 업무방해 혐의까지 포함되어 있어 단순한 저작권 분쟁을 넘어 양측 간의 신뢰가 완전히 무너졌음을 시사한다. 특히 업무상 배임이나 전자기록 손괴 같은 중대한 혐의가 포함되었다는 것은 이 분쟁이 단순한 콘텐츠 포맷의 유사성을 넘어 계약 이행 과정과 제작 과정 전반에 걸친 법적 책임을 묻는 수준으로 확대되었음을 의미한다. 양측의 강경한 대립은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열린 조정기일에서도 합의에 이르지 못하고 조정 불성립이라는 결과를 맞이함으로써 이제 본안 소송을 통해 최종적인 법적 판단을 기다리게 되었다. 재판부가 내건 화해권고 결정의 조건은 파격적이고 콘텐츠 제작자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는 초강수였다. 그 조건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스튜디오 씨원 홈페이지 및 유튜브 채널 등에 공개된 불꽃야구 관련 모든 영상을 삭제하고 새로운 영상을 업로드하거나 공개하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또한 불꽃야구나 불꽃파이터즈라는 명칭을 제목 또는 선수단 명칭으로 사용하는 영상물을 제작하거나 공중송신, 배포하는 것까지 전면 금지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스튜디오 씨원 이의를 어길 경우 위반일수 일 일당 일억 원의 저작권 침해 간접강제금을 제이티비씨에 지급해야 한다는 조건이 명시되었다는 점이다. 이 일일 일억 원이라는 금액은 법원이 이 콘텐츠의 유사성과 저작권 침해 가능성을 얼마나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이다. 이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방송을 중단시키는 것을 넘어 제작사에게 존립 자체를 위협할 수 있는 수준의 경제적 제재를 예고한 것이며, 법원이 콘텐츠 포맷의 유사성으로 인한 갈등에 대해 얼마나 단호한 태도를 취하고 있는지를 천명한 셈이다. 이처럼 막대한 간접강제금 조건을 포함한 화해권고 결정을 양측 모두 이의 신청했다는 사실은 양측이 이 분쟁에서 한치의 양보도 할 수 없다는 배수진을 쳤음을 의미한다. 제이티비씨는 자신들의 권리를 끝까지 지켜내겠다는 의지를, 스튜디오 씨원은 프로그램의 기획과 창작에 대한 원시적 권리를 절대 포기할 수 없다는 절박함을 보여준 것이다. 법원의 재차 조정회부 결정에도 불구하고 이 분쟁은 이제 본안 소송이라는 긴 터널로 접어들었다. 이러한 법적 갈등 속에서도 장시원 피디가 불꽃야구 파이터즈의 잠실야구장 직관 경기 인증샷을 공개하며 불꽃 전력의 일 년이라고 멘트를 덧붙인 행동은 프로그램의 제작진과 선수단이 외부의 법적 압박에도 불구하고 야구 콘텐츠를 향한 진심과 끈질긴 투혼을 잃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다. 유신고와의 치열한 승부가 마무리된 직후 파이터즈가 제백육 회 전국체육대회 우승팀인 부산과학기술대학교와 경기를 치렀다는 사실은 이들이 단순한 예능팀이 아니라 끊임없이 강한 상대를 찾아 도전을 이어가는 진정한 파이터즈임을 입증한다.
법적 공방과 야구 경기의 뜨거운 열기가 교차하는 이 시점은 한국 스포츠 콘텐츠의 미래가 결정되는 중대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이 영상을 끝까지 읽어주신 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임상우의 마지막 불꽃, 김성근 감독의 지략, 그리고 그 위에서 펼쳐지는 필사적인 선수들의 투혼이 당신의 가슴에도 불을 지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불꽃야구 삼십이 화에 대한 기대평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여 앞으로 펼쳐질 더 많은 스포츠 드라마를 놓치지 마세요.